캐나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두 달 연속 높아졌습니다. 캐나다의 8월 소비자 물가 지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 올랐습니다. 연방중앙은행과 시장의 예상대로 상승하며 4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국제 유가 상승에 평균 휘발유 값이 전달보다 5%, 1년 전 대비 0.8% 오르면서 소비자 물가 상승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계와 가장 밀접한 식료품 가격은 7월보다 다소 둔화하긴 했으나 6.9%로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과일과 시리얼, 닭고기 인상폭이 7월보다 줄었지만 반대로 쇠고기는 12%, 커피와 차 9%, 설탕과 과자도 11% 올랐습니다. 주거비도 연속 상승하며 8월 물가 상승을 부채질했습니다. 주거비 상승의 주범은 임대료로 6.5% 뛰었고 모기지 이율 역시 전달과 비슷한 31% 급등하며 집 소유주 부담은 여전히 높습니다. 전기료 또한 12% 상승했습니다. 이외에 의료와 개인 치료비가 6%, 주류와 담배 등도 5% 올랐습니다. 이처럼 물가가 오르긴 했으나 다음 달 중은이 기준금리를 현재 5%를 유지할 것이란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중은이 가장 중요하게 살펴보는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7월 3.75%에서 평균 4%로 다시 상승했기 때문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전망도 납니다. 이에 다음 달 중순 발표되는 9월 소비자 물가지수에 관심이 모아지는 가운데 일부는 적어도 내년 봄까지 중은이 금리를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오는 10월 26일 중은의 차기 통화정책회의가 예정된 가운데 주별 물가 상승률을 보면 온타리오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는 3.8%, 앨버타주 4.3%, 퀘벡주 4.6%입니다.
연방정부는 캐나다 5대 식품업체가 치솟는 식품 가격 조정 대책으로 가격 안정화를 위해 정부와 협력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업체에 무엇을 요구했는지, 가격 안정화 달성을 위한 세부 사항은 무엇인지 거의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연방산업부는 5대 식품업체 대표들과 만나 식품 가격 조정 인하 방안을 논의하고 이같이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로블로스와 메트로, 엠파이어, 월마트, 코스트코 최고 경영자가 모여 2시간 동안 논의했으며 크리스티아 프리랜드 재무장관도 초반 수분 동안 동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품 가격 급등을 틈타 폭리를 취한다며 가격 인하를 요구해온 정부는 지난주 5대 식품 유통회사에 추수감사절인 다음 달 9일까지 가격 조정 방안을 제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와 함께 업체가 현실적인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과세 조치 등을 취할 것이라고 경고도 했습니다. 이날 논의가 건설적으로 이뤄졌다는 정부는 앞으로 각 업체와 개별 논의를 통해 가격 조정 대책을 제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최고 경영자들은 가격 인하에 대해선 답하지 않았습니다. 엠파이어와 메트로 최고 경영자는 가격 안정화에 동의한다면서도 가격을 내릴 것이냐고 묻자 정확히 답하지 않았으며 다른 세 곳의 대표들은 기자들과 만나지도 않고 떠났습니다. 정부가 산업위원회 제안대로 경쟁법 개정안을 추진할 예정인 가운데 식품업체 이외 제조업체와 생산자 등 다른 관련 업체와 만나 가격 상승을 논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자그밋 싱 연방신민당 대표는 업체의 가격 안정을 요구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라며 가격 폭리와 가격 담합, 합병 등을 제재하는 개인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한편 치솟는 식품 가격에 프랑스 정부가 식품업체와 주요 식품의 가격을 내리기로 합의하고 연장할 예정인 가운데 영국 정부도 이와 비슷한 조치를 논의 중이며 이외 유럽 국가들은 주요 식품의 가격 통제를 의무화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연방당국이 카페인이 많이 든 에너지 음료에 대한 대규모 리콜을 실시하면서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에너지 음료의 위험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흡연이나 음주, 대마초가 건강에 해롭다는 건 잘 알지만 에너지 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얼마나 유해한지는 잘 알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청소년들 사이에 특히 인기 있는 에너지 음료는 수업 중 졸지 않으려고 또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 아니면 소셜미디어나 광고를 보고 마시기 시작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스포츠 활동이나 학교 활동을 위해 필요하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정부는 어린이와 청소년의 일일 카페인 복용량을 최대 100에서 140mg으로 권장하고 있지만 전문가는 가급적 섭취하지 않는 게 최선이라고 지적합니다. 드물지만 에너지 음료를 마신 뒤 카페인 중독이나 과다 복용, 또 주류와 혼합해 마시다가 숨지는 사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14살 소녀가 에너지 음료 2캔을 마시고 카페인 중독으로 심장 부정맥으로 사망했고 호주의 16살 소녀는 술을 타서 마시다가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수면이 부족한 청소년들의 에너지 음료 섭취는 수면 방해로 이어질 수 있고 술을 섞어 마시거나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에게는 특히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음료를 마시면 불안감과 심장 두근거림, 심박수 증가, 수면장애 증상이 나타나고 설사와 배탈, 가슴 쓰림 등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는 부모와 교사들이 청소년들과 에너지 음료를 두고 얘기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금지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자녀가 에너지 음료에 대해 무엇을 알고 있는지, 언제, 왜 마시는지, 마시면 기분이 어떤지, 걱정스러운 행동이 나타나는지 등을 물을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런 지속적인 대화와 동시에 기사나 연구 결과를 공유할 것도 조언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캐나다의 에너지 음료 시장은 빠르게 커지고 있으며 현재 13세 미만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광고를 제한하는 법안이 상정됐으나 아직까지는 쉽게 구입할 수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케네디역에서 어제 낮 3시 10대 청소년 한 명이 복부에 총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부상을 입은 16세 소년이 역 인근 에글링턴 애비뉴 이스트와 케네디 로드 지역으로 대피했다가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으며 다행히 생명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경찰이 사건을 수사하는 3시간 동안 케네디에서 워든역까지 운행이 중단됐다가 오후 6시쯤 재개됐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지하철과 버스 정류장 등에서 강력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자 토론토 대중교통위원회 TTC는 이런 범죄들 때문에 시민 10명 중 7명이 대중교통이 안전하지 않다고 불안해하는데 이런 강력 범죄들이 더 증가하는 추운 시즌이 시작됐다며 순찰 강화와 노숙인 쉼터 제공 등 승객들의 안전과 보안 강화를 위한 대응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카톨릭 학교들에서 강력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제나 윗비 앤더슨 스트리트 인근 드라이든 블루버드에 있는 한 카톨릭 학교에서 흉기 사건이 발생해 14세 여학생이 토론토 병원으로 이송되고 동갑내기 여학생 한 명이 체포됐으며 더럼 지역 경찰이 사건 경위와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서 오전 11시 30분엔 오샤와 윌슨 로드 노스와 힐크로프트 스트리트에 있는 카톨릭 학교 운동장에서 12세 여학생이 교직원들과 학생을 공격하다 붙잡혀 폭행 등 5건의 혐의로 입건됐으며 이 과정에서 머리를 다친 피해자 한 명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가운데 더럼 지역 경찰이 경위 등을 수사 중입니다.
다음 달부터 브리티시 콜롬비아주의 천연가스 요금이 월 평균 8% 정도 떨어질 예정입니다. 포티스 BC에 따르면 오는 10월 1일부터 천연가스를 사용하는 가구에선 사용량에 따라 다르지만 기가줄당 90센트 이상 내려가면서 매월 7달러 정도 가스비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서 1월과 4월에도 천연가스 요금을 인하해 월 평균 4달러에서 8달러 정도를 절감해준 포티스 BC는 에너지 비용을 최저 수준으로 낮춰 다가오는 겨울철 BC 주민들의 에너지 비용 부담을 어느 정도 줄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한편 포티스 BC와 유틸리티 위원회는 오는 12월 천연가스 수요와 공급, 경제적 조건, 날씨 등 여러 요인을 검토해 다시 요율을 정할 예정입니다. 온타리오주의 캐나다 한인 여성회가 이번 주 토요일 재외동포 네트워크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날 오전 10시 30분부터 12시 30분까지 베이뷰 글렌 교회에서 열리는 한인 동포의 날 행사는 한인 사회에서 활동하는 기관과 모임, 동호회, 그리고 그룹으로 활동하는 다양한 단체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자리로 러브 토론토와 당뇨협회 한인지부, 성인 장애인 공동체, 홍북 정신건강협회, 토론토 생태희망연대 이외에 문화와 스포츠 및 예술단체, 자선단체까지 30여 개가 참여합니다. 공연과 간단한 먹거리가 제공될 예정인 가운데 참여 단체들은 홍보를 위해 참석자들에게 관련 정보들을 제공할 예정입니다.